검증을 좀 해봐야죠.
아, 이걸 어떻게 검증을 해요?
자, 검증 1단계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거? 네.
자, 일단은 저희 안에서, 이 안에서부터 먼저 해보는데 멤버들이 증언을 한번 들어봅시다.
단점은 솔직히 너무 완벽주의자.
아니, 단점을
단점을 굳이 얘기하자면 너무나 완벽주의자라는.
옆에 사람들이 좀 피곤하다.
약간 좀 피곤하죠.
네, 맞아요. 그건 그럴 수 있어요.
살짝 늦을 수 있는데 10분 정도 늦으면 가슴 벌렁벌렁거리고. <laughs> 내가 욕먹으면 되는데 매니저가 욕먹을까 봐.
진짜.
솔직히 전화 왔을 때 모른 척 안 받은 적 한 번 있습니까?
있죠. 있죠. 초반에 오늘도 그런 얘기 하실 것 같아서 안 받았죠. 내가 말릴까 봐.
네.
근데 이제 한 번 정도 10분 정도만 늦게 나왔으면 좋겠어.
형 진짜 6년 동안 늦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재석이 형.
거의 없죠. 네.
선천적으로 괜찮은 애야.
그죠, 그죠.
근데 집착이 너무 심해.
그래요.
나는 하다 하다 해외 공연할 때 광수랑 나랑 재석이랑 연습한 거 있잖아요.
연습.
내 기억에 연습을 한 300번 한 거야.
진짜. 너무 연습을 하네.
연습.
너무.
다 된 거 같은데 이상하게 근데 재석이 하자 그러면 나 좀 쉬고 싶은데 이런 얘기가 안 나와. 벌떡 일어나게 돼. 몇 번을 했는지 몰라, 몇 번을. 공연 현지 가서도 형 한 번 더 맞춰볼까? 그러면 그래.
자기 전에도 호텔방에서 막 셋이 막 춤추고.
춤추고 이거 하고.
리허설 한 3번 하잖아.
잠자다가도 할 수 있어. 연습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진짜 예전에
아니, 사실은 광수가 할 얘기가 진짜 많을 거예요.
저는 좀 있죠.
광수는 좀 얘기를 들어봐요.
예.
예.
저는 제발 제 연애에 대해서 코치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거 진짜 관심이.
그건 있다.
진짜!
그래.
진짜 이건 다 잘 된 거거든요.
근데 나 진짜 이게 너무 안타까워.
근데
왜냐면 나 진짜 지나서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어차피 안 될 거였어요.
아니에요.
얘가 고백을 하던 아니던 그게 대세에 큰 지장이 없어.
말하는 대로 되긴 해.
좋은 사람이라서 그런 거야. 왜냐면 이 형이 너가 상처받는 게 싫기 때문에 빨리 정리를 해주는
그리고 광수야.
그러지.
거야.
아니, 그래놓고 차이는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내가 유재석한테 불만이 좀 있는 거는 좀 몸 생각 좀 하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 진짜 제가 제일 나빠 그게.
왜?
왜 그렇게?
야, 나 먼저 하고 너잖아. 나 먼저 하고 너라고.
나 형 할까 봐 먼저 한 거야.
진정해, 진정해, 친구.
형 진짜 형 몸 생각
형, 그리고 제발 배려 좀 그만하세요.
내가
이제 제발 좀 형을
몸이 아니에요.
방송에서
대한민국의 몸입니다.
내가 이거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 이 형은 흥미 없어.
사랑해요.
이제 그만 좀 하세요.
야, 니네 왜 그러냐?
죄송해요. 누가 욕해?
야, 진짜 좀.
야, 그런 말이 아니야.
누가 어쩌고 어째? 진짜? 나 이거 다 엎어졌어.
저는 사실 작업실 이사했을 때 봉투를 주시더라고요.
진짜?
진짜?
어디 다리를 꼬고 그런 얘기를 해? 어디 다리를 꼬고 그런 얘기를 해?
너 네가 쓰레기야, 내가. 네가 제일 쓰레기야. 유재석은 정말 좋은 사람이고 나는 쓰레기야. 제가 진짜 쓰레기.
개리야.
아, 참아요.
야, 너 나와!
아, 참아요, 참아요.
아, 열받아.
형, 형, 괜찮아요. 아, 형, 물 좀 마세요.
내가 허리가 아파서 다리 좀 뺐어.
진짜 왔어.
왜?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안 돼? 왜 안 되냐고!
진짜 왔어. 진짜 왔어. 그러니까 사실 저희 말보다는
그럼. 네.
그죠, 그죠.
진짜 살아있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요. 네.
진짜?
그래요. 자,
들어봅시다.
자,
이게 뭐냐면 유재석 씨의 최측근 있죠?
네.
측근 세 분이 이 자리에 나와주셨습니다.
얘기하는 거야? 이 자리에 나왔다고?
자, 이름하여.
사실 예, 음성 변조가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사실
그래요?
오, 진짜로.
말투 같은 걸 조심하셔야 되는데.
저 측근 맞아요?
그렇습니다. 검증 2단계 내부자들.
내부자들.
누구야? 궁금하다 누가 왔는지.
야, 나 이거 매니저.
진짜 진짜 최측근입니까?
최측근입니다.
완전 최측근?
살아있는 얘기를.
야, 누구냐? 야, 누구 아냐?
아, 누가 봐도 건열이잖아, 가운데는. 야, 뒤로 좀 돌아.
아, 저 건열이네.
야, 뒤로 돌아 있어라 좀.
야!
야, 다 알겠다.
건열이, 철민이, 종윤이네.
제 PD고
야, 이 왼쪽에 매니저잖아, 매니저.
아, 매니저 아니야, 저 종윤이.
야, 누군지 다 알겠다, 야.
뭐 어떻게 이렇게 티가 나냐?
자, 그러면은 오늘 실루엣 토크
네, 그냥 일단. 네.
아니, 누가 누군지 알겠는데.
정철민 PD, 유건열 VJ, 임종인 매니저가 이렇게 나옵니다.
김종민 매니저예요. 자,
아니, 솔직하게만 해줘요, 솔직하게.
그래요.
예.
자, 세 분 하실 말씀 많으신데 일단 처음에 이거부터 우리가 물어보죠.
네.
유재석 씨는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지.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요, 솔직하게.
네, 그 유재석 씨는 좋은 사람인데
네.
네.
인데.
좋은 사람이에요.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한번 시청률이 좀 잘 나온 적이 있어요.
예.
네.
예.
아침 일찍 그 그래프랑 즐겁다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그러면 아 수고했다, 아 좋다 이럴 줄 알았어요.
네네.
네.
아, 그럼요.
안 그러셨구나.
격려도 해줘야 되는데 사실.
네, 문자를 보내자마자 전화가 오셨는데 아쉬운 점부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뭐라고요?
칭찬은 아예 없이.
칭찬이 없어.
아니, 무슨, 아니, 무슨 그 정도 가지고 지금.
그래요. 아, 가만히 있어봐요.
예, 예.
예, 얘기해봐요.
아, 예.
그때는 그렇게 찍었어야 되지 않을까? 너는 편집이 이래야 되지 않을까?
미안합니다, 예.
네, 그래서 아, 이 사람 프로다.
예.
아, 역시 멋있다.
아, 그렇게 생각했어요?
5분 뒤에 또 전화가 왔어요.
또 왔어요.
5분 뒤에 또.
아무리 생각해도 그때 그건 그랬지 않을까?
어우, 승질나.
혼자 생각하다가 열받은 거.
아, 또 전화를 해줘?
5분 전에 했던 얘기를 알죠?
그래! 내가 그랬다! 내가 그랬어!
넌 조용히 해, 오늘. 5분 전에 했던 얘기를 그대로.
아, 나 정말 진짜 아주.
그래서
마음이 어땠어요?
아, 질린다. 이 사람 정말 무섭다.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그런데
네.
예.
그 방송이 나가고 한번 집 앞으로 오라고 해서 간 적이 있어요. 유재석 씨 집 앞으로.
아, 호출했어요?
오라 그랬어요?
진짜?
집 앞으로요?
따로 간 거지. 집 앞으로.
그래서 그냥 가볍게 뭐 얘기 좀 하자. 그래서 가볍게 5시간 동안 얘기를 했거든요.
아, 그래요.
제가 녹화 끝나고, 녹화 끝나고.
정말로 5시간 동안 얘기했어요.
철민이한테 얘기하세요.
아, 그러니까 철민아 미안하다.
철민아 그러면서.
철민이 아닌데?
아, 그만해요.
자, 이제 건열이.
그래, 그러면 철민이한테 좀 전해줘요, 미안하다고.
네.
예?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건열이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래요.
네. 건열아 얘기해봐라.
어떻게 생각합니까?
재석 씨는 좋은 사람이죠.
재석 씨는 갑자기?
아, 좋은 사람이에요.
예?
그래요, 그럼요.
좋은 사람 맞습니다. 맞는데 같이 뭐 레이스를 하거나 같이 뛰어다니는 일이 많은데 갑자기 김종국 씨 같은 사람이 나타나면 누가 안 놀라겠습니까?
예.
누가 안 무섭겠습니까?
뭐라고?
저한테 그렇게 화를 내세요. 왜 네가 무서워하냐고.
네가 놀래.
무서운데 어떡합니까?
아, 쟤 때문에 내가 한두 번 들킨 게 아니에요.
아, 그렇지. 근데 무서운데 어떻게 하냐는 거지.
그렇긴 하죠.
어떻게 넌 나보다 더 무서워하니? 어? 네가 왜 도망갈까, 네가? 너 진짜 뭐 하는 거야? 아니,
야, 근데 리얼 놀라게 돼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요.
나를 안 찍고 도망간다니까, 자기가.
그리고 갑자기 재석 씨가 가다가 갑자기 뒤로 돌아봅니다.
네. 네.
그럼 카메라랑 부딪히죠.
네.
그렇죠.
왜 부딪히냐고. 자기가 갑자기 돌아오고서는
이게 뭐야?
야, 얘는 약간
왜 저보고 자기가
와, 나 진짜.
화가 올라와 있다.
와, 나도 화가 나네.
야, 얘는 화가 살짝 올라와 있어.
나도 화가 나.
멘트가.
아, 나도 화가 나네, 진짜.
저도 사람이죠.
아, 그럼 앞에서 누가 오는데 그럼 거기 있어요? 어딜 찍는 거냐, 어딜. 아하.
네 행동 반경을 어떻게 예측하냐고 제가.
아니, 그럼 내가 무슨 깜빡이를 킵니까? 내가 무슨, 예, 뒤에.
아, 제가 어떻게 아냐고.
아, 내 등 뒤에 뭐 램프가 있는 것도
자, 건열
아,
아니고.
씨 계속 하세요.
저기도 잘 찍으려다 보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오늘 다 얘기해요.
아, 나 참, 진짜.
그리고 또.
여자 게스트 분들이 나왔을 때 갑자기 이렇게 예민해지셔가지고
네. 예.
네.
왜 그분들만 찍냐고.
진짜 쟤는 신기해.
근데 네가 좀
진짜.
네가 좀 심한 게 있어, 그건.
찍긴 하더라.
제가 찍어야 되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을 찍는 건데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 게스트분 나오잖아.
예.
왜 그쪽만 찍고 있냐고, 왜 웃고 있냐고.
아니, 네가 약간 입을 벌리고 찍는 경향이 있어.
좀 그렇긴 하더라, 네가.
기분 좋아서 웃는 건데 어떻게 합니까?
아, 웃지도 못하게 해요?
그래, 그래서 그래.
촬영 중에 웃지도 못합니까?
아, 웃게 해줘.
예능인데 웃으면서 촬영해야지.
아니 카메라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예능인데 웃으면서 촬영해야지.
예능인데 웃으면 안 되죠.
야, 나 진짜 이 친구 진짜 궁금한 게 한 몇 개월 됐을 거예요, 맡은 지.
자, 종윤이. 예.
그죠, 그죠.
네.
6, 7개월. 유재석은 좋은 사람입니까?
아, 그래요?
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서운했던 일 없어요?
네, 유재석 씨는 되게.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던 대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여태까지 다니던 거랑 똑같이 좀 하겠습니다. 이거 얼굴 안 나오게 해주시면
알겠고요. 저희 신변 보호는 철저하게 보장해드리니까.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카메라도 일단 얼굴 안 잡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디요?
여기 나오시면.
아, 네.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저기는 어디 있어? 어? 주민아.
식사했어요?
응. 밥 먹었지.
오늘 왜 이렇게 일찍 나오셨어요?
너 밖에 서 있길래.
고민 있습니다. 일도 하고 싶고 여자친구도 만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형님?
일을 그만두고 여자친구를 만나요.
여자친구 일도 하고 싶으면요, 형님.
그럼 일을 열심히 하면 되지.
또 여자친구도 만나고 싶으면.
조심해라, 조심해. 일도 열심히 하면서 여자친구 만났을 때 여자친구한테 잘해줘. 그러면 돼. 네가 일을 핑계로 여자친구한테 잘 못하니까 그러지. 잘해줘라.
내가 궁금한 건 뭐냐면은 그 평소에 유재석 씨 맡기 전과 상상했던 게 있잖아요.
네.
네.
실제로 맡았을 때 요건 좀 다르다 했던 거.
그래.
정말 좋은 사람인 줄 알고 있었는데 조금 까탈이라고 해야 되나?
네.
아니 조금 까탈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조금 깐깐한 부분이 조금 계시더라고요.
와. 나온다! 나오네, 나오네. 야, 이거?
얘기하세요.
예. 나오네요.
얘기하세요.
서운한 건 아닌데 일단 재석이 형이 커피를 안 드세요.
네.
아, 안 먹죠, 안 먹죠.
끊으셨죠?
오곡
스모 이제 브랜드에서는 망고 바나나라는 주스가 있어요.
아, 그래요?
이제 재석이 형이 원하시는 거는 망고는 빼고 우유는 저지방으로 이렇게 찾으시는데
네. 네. 아니, 나보다 더하네,
야,
이거는 악마는 프라다를 입느라
이
야, 우유 저지방 먹냐?
아니, 나보다 더해. 나보다 더해.
된장
망고는 빼고 우유는 저지방으로.
야. 오케이.
야,
몰랐어요, 나.
얘기해봐요, 얘기해봐요.
미안하네. 나 진짜 매너 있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요, 뭐 다른 거 없어요?
그리고요.
이제 저도 차에서 다른 매니저들 얘기 들어보면 이제 음악을 많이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아.
네, 저는 음악을 못 듣습니다.
왜?
아, 왜요?
재석이 형이 이제 노래를 좋아하시는데 전달받은 사항으로는 제 차에서 시끄럽게 하는 걸 싫어하신다고.
아, 왜 이렇게 깜깜해?
야, 이게 이게 뭐야?
누가 전달한 거야, 그거? 그래요.
전달을 누가 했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오해.
누가 전달했어요?
예.
아, 근데 왜냐면 제가 이제 올 때 가끔 이제 대본을 보거나
재현이.
예.
아니면 신문을 보니까 그래서 아마 그런 얘기를 했나 봐요.
근데 이제 백미러로 보면은 형이 보이는데 혼자 이어폰을 끼고 노래를 크게 듣고 계시더라고요.
네.
아, 혼자.
혼자 들어요.
아, 혼자.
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알았다. 내가 운전할 때 꽂아줄게.
봐봐! 봐봐요!
내가 이렇게 너 꽂아줄게.
형, 진정해요.
같이.
종현아, 너 근데 괜찮겠냐?
예.
집에 못 갈 것 같습니다.
아, 예. 오늘 마지막 날인 거 알지?
어떻게 오늘은 네가 뒤에 타라, 종현아. 내가 저 저지방에 널 갖다 줄게.
불편해. 노래도 틀어주실 거야.
그래, 노래도 틀어줄게. 종현아, 이제 노래를 네가 듣고 싶은 거 다 들어라.
근데 이게 저희한테 이제 남은 건 뭐죠? 남은 건 저희가 이렇게 카메라 불편해서 앞으로 어떻게
건열아, 건열아, 내가 얘기해줄게. 우리의 앙금. 이제 남은 건 우리의 앙금이야. 너희들과 전쟁이야. 임종훈, 건열이, 철미. 너희들과 전쟁이야.
아, 형.
알겠습니다.
저 할 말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야, 야.
아, 야, 종현이.
얘가 은근히
마지막으로
야, 쟤 깜짝
예.
네,
세네.
종현이 저런 스타일이었어?
형님 좋아합니다.
예.
저도 좋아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늦었어, 이것들아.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머리.